자, 다시 올리세요. 하나, 귀 스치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리 하나 올리보세요. 돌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발바닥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상태에서 왼손으로 무릎을 꾹 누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로 올리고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중앙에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것도 무릎을 꾹 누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리 내려놓으시고 여기서 어떻게 할 것이냐. 가슴을 이렇게 다 내려가 보세요. 내려갑니다. 최대한 내려가세요. 이렇게 내려가 가지고는 등을 굽히면서 올라올 겁니다. 곱추처럼 이렇게 하나 서서히 올라오세요. 또 올라와가지고 또 내려갑니다. 가슴이 둘, 등 굽히고 올라옵니다. 다시 가슴 내려갑니다. 셋, 등 굽히고 올라오세요. 곱추처럼. 다시 가슴. 넷, 등을 굽히가 올라오세요. 둥글게. 자, 한 번만 더 내려갑니다. 가슴 쭉 눌리고, 자, 등을 둥글게 감아갖고 올라옵니다. 다섯, 참 잘했습니다.
자, 이제 오른쪽 다리 올려보세요. 여기서 팔 깍지 끼세요. 깍지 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서 돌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기서 깍지를 바깥으로 끼세요. 내 가슴으로 쭉 당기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내리시고 반대쪽 올리세요. 자, 안으로 깍지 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바깥으로 깍지 끼고 내 가슴 쪽으로 쭉 당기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내리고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지금은 앉아서 달리기를 할 건데 어떻게 할 것이냐. 발 뒤꿈치를 들어보세요. 발 뒤꿈치를 드는데 교대로 이렇게 듭니다. 하나는 내리면 하나는 올라가고, 이렇게 하나 올라가고 하나 내려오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하는데 우리가 길에 걷는 거하고 똑같은 동작으로 앉아서 합니다. 팔 드세요. 팔. 자, 팔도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는 앞으로 걸었는데 이제 뒤로 걷는 거 합니다. 뒤로 걷는 거는 앞에를 들어줍니다. 앞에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요것도 내가 똑같이 팔 흔들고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이고, 잘했습니다. 자, 이제 요 상태에서 왼손은 오른쪽 다리 옆에 바깥쪽 여기를 딱 요렇게 미세요. 안쪽으로 밀고 오른팔은 의자 뒤에 잡아서 요렇게 잡고 고개를 요렇게, 자, 목도 당기지고 허리도 당기지는 느낌이 드나요? 예. 오른쪽부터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천천히 돌아오세요. 바로 앉고 후. 자, 반대로 오른손을 바깥쪽 무릎을 꾹 당기고, 자, 왼손은 의자 뒤에 잡습니다. 다시 고개 돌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천천히 돌아오세요. 후. 자, 숨쉬기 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잼잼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수고했습니다.